네, 다 찾으셨나요? 그럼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신 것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아멘. 아멘. 성스러운 주일 아침에 거룩하신 주의 제를 사랑하는 소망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한 주 동안 평안하셨는지요? 갑자기 엊그제부터 막 추워가지고 <laughs> 다들 어제 저희가 이제 어린이 영어 예배를 하고 있는데 이제 끝나고 바람이 엄청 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제 우리 난화분 옛날에 있었던 거 두 개가 바람에 날려가지고 많이 쓰러지고 말았어요. 그리고 저기 보면은 우리 교회 맞은편에 형광등하고 또 건전지 담는 큰 쓰레기통이 있는데 이것도 바람 때문에 그냥 무너지고 만 거예요. 와, 그래서 야, 바람이 얼마나 센지 모르겠다 생각이 들고, 제가 또 어떤 한 집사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바람에 자기 몸이 날려갈 거라고 <laughs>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고 듣고 야, 이게 정말 우리 성도님들 참 하나님 은혜 가운데 참 지키기를 제가 기도 더 열심히 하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한 주 동안 잘 지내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건강한 모습으로 뵈어서 정말 기쁘고 기쁩니다. 2026년도 표가 있습니다. 여기 한번 다 같이 시청하겠습니다. 여기 교회에 여기 앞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작. 행복이 가득한 교회. 아멘. 네, 행복이 가득한 우리 성도님들, 저는 올해 우리 성도님들이 이랬으면 좋겠어요. 그냥 교회에 발을 내딛는 순간 행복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기도하고요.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아름답게 만들어가기 바라고요. 올 한 해는 우리 성도님들 가정 안팎으로 주님이 주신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우리 지난주에서 이제 기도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똑같은 본문이라 좀 놀라셨죠? <laughs> 네, 좀 놀라셨지만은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이 두 본문이 있습니다. 바로 마태복음이 있고 누가복음이 있는데 오늘 이제 우리 누가복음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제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기도에 대한 귀한 가르침, 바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기도하라고 가르치시는가요? 첫 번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것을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주기도문 첫 번째 간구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간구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나라가 임하오시오면 하나님을 향한 두 번째 간구입니다. 예수님의 설교의 대부분의 주제는 무엇일까요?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라는 표현을 예수님보다 많이 사용한 사람은 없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사역하실 즈음에 나오는 문서들을 봐도 알 수 있죠. 그 당시에 이제 랍비들이 쓴 글이라든지 요즘에는 세상이 좋아져가지고 그런 것들이 많이 이제 발굴되고 연구되고 있는데요. 그런 이제 문서들을 보면 하나님 나라라는 말이 거의 없습니다. 마태복음 5장에서 시작된 산상설교의 중심 내용은 하나님 나라와 그의 백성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모든 설교와 교훈에는 하나님 나라를 연결짓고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이 헤롯이 통치하던 시대에 유다 땅 베들레헴에서 유대인으로 태어나 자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사역하는 가운데 유대인의 절기에 예루살렘 성전에 방문하셨던 것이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에만 등장하는 천국이란 말의 대부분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고요. 하나님 나라, 당신의 나라, 그의 나라, 아버지 나라라는 용어를 사용하셨습니다. 마태복음뿐일까요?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도 나라에 대한 말씀을 계속하셨습니다. 이러한 기록들을 볼 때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 관련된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셨습니다. 주기도문에만 등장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설교의 많은 부분이 하나님 나라와 관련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입니까? 사실 그 시대 유대인들도요, 하나님 나라에 관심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구약에서 말씀하셨던 나라가 바로 하나님이 다스렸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유대인들의 생각이 일정 부분 공통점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가진 하나님 나라에 대한 관점이 모두 잘못된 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종말론적인 관점에서 아직 하나님 나라가 오지 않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죠. 그들에게 예수님은 나사렛 출신의 한 남자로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는 도래하였다고 선포하였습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을 보시면요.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또 마태복음 10장 7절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천국 하나님 나라는 이미 이 땅에 임한 현재적인 상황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결정적인 구원 역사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 나라의 선포자이기도 하지만 약속 성취의 구원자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그들은 정치적인 혁명이 일어나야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나사렛 회당에서부터 예수님 자신이 구약의 선지자로 오셨다는 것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임하는지 선포하고 계셨습니다. 감옥에 갇힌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질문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통하여 듣고 보는 것에 대하여 요한에게 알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것을 기도하라고 제자들에게 가르치십니다. 여기서 원어를 참고해서 보면 나라가 임하오시며라는 말이 앞에 당신이란 말이 우리나라 영어로 you란 말이 딱 붙어 있어서 당신의 나라가 임하시오며라는 말입니다. 당신의 나라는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때 하나님 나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망하고 꿈꿔왔던 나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계속 하나님 나라를 언급하셨습니다. 우리는 국가의 3요소를 뭐라고 봅니까? 국민, 영토, 주권이라고 보죠. 이게 누가 만든 개념인지 아십니까? 19세기 독일의 법학자 옐리네크가 만든 개념입니다. 국민, 영토, 주권. 근대적인 국가 개념이죠. 이 세 요소가 현대 정치학과 법학에서 국가 개념의 핵심 기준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개념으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 이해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 하나님 나라의 국민은 성도라고 가정을 하고요. 주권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고 말할 수 있지만 영토는 어디지라고 말하면 조금 곤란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저는 과거 한자 문화권에 대한 그 한자 문화권에서 나라에 대한 이해와 하나님 나라와 비슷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과거 한자 문화권에서 나라, 국은 군주의 통치권이 미치는 범위와 통치 영역의 의미가 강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도 하나님의 통치가 미치는 범위, 통치 영역을 의미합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나라가 임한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서 완전히 이루어지기를 열망하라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속히 도래해 완성되기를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이라는 걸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우리의 필요를 구하는 것보다 먼저 구하라고 하셨을까요? 두 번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먼저 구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러셨을까요?
하늘의 것을 먼저 구해야 땅의 것도 열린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한번 찬찬히 한번 살펴보십시오. 모든 복과 좋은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일을 먼저 구할 것을 가르치셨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살펴보았지만요. 마태복음 6장 33절을 보시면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일보다 땅의 것을 먼저 구합니다. 그것을 지혜가 있다는 말로 포장하기도 합니다. 성경은 땅의 것을 먼저 구하는 것이 잘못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에서 여러분 아브라함이 있죠. 그 아브라함 아들이 누구죠? 바로 이삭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삭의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두 아들 누굽니까? 야곱과 에서죠. 여러분, 야곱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하나님의 일을 먼저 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에서는 어떤 사람입니까? 땅의 것을 먼저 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결국 누구의 편을 드십니까? 하나님의 것을 구하는 야곱의 편을 드셨습니다. 자, 보십시오. 성경 창세기를 보면 이런 기사가 나오죠. 바로 이삭이 때가 되었습니다. 아, 내가 곧 죽을 때가 됐구나. 그래서 에서에게 내가 사냥해서 짐승을 잡아 요리를 하고 먹고 나서 내가 축복해 주겠다라고 말합니다. 이 소식을 아내인 리브가가 듣죠. 리브가가 보기엔 에서는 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에서가 땅의 것만 추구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그 에서의 삶을 보면은 아주 거칩니까? 막 부모가 반대하는 결혼도 탁 하고 막 아주 그냥 장사고 무서운 사람이죠. 사냥하고 외적으로 보기엔 멋있게 보이지만은 하나님의 관점 볼 때는 하나님 뜻에 떠난 사람이었습니다. 반면에 야곱은 하나님의 것을 사모하였죠. 그래서 리브가는 야곱을 불러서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면 내 아버지를 위하여 그가 즐기던 별미를 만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가 죽기 전에 내게 축복하도록 이렇게 내가 만들 것이다. 그러니 네가 가라 라고 말합니다. 뭐 여러 가지 장치도 있겠죠. 털옷도 입고 염소털도 입히고 막 이렇게 준비합니다. 우리가 다 알죠. 야곱이 에서를 대신해서 축복을 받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에서가 짐승을 잡아서 요리를 해가지고 가져옵니다. 창세기 27장 30절 32절을 보시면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치심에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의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31절 그가 별미를 만들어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와서 이르되 아버지여 일어나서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32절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그가 대답하되 난 아버지의 아들 곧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아멘. 여러분, 부모로서 자녀를 키워보신 분 아시겠지만 자녀의 목소리만 듣고도 누군지 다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물론 그 이삭이 야곱과 에서를 구분하지 못했을까요? 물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목소리는 야곱의 음성인데 이제 팔은 이제 뭐 에서의 팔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을지도 모른다라고 생각하지만은 그러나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저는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삭이 알지만 일부러 모른 척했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 부분을 가지고 어떤 해석은 하나님께서 이삭이 깨닫지 못하겠다라는 해석이 있습니다. 저도 그 의견에 동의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이 깨닫지 못하게 했던 것이죠. 왜 이런 일이 났을까요? 그것은 야곱은 하나님의 일을 구하는 사람이었지만 에서는 땅의 것만을 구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아버지를 속여서 축복을 받는다는 건 나쁜 일이죠. 나쁜 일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야곱이 빈털터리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쫓겨났지 않습니까? 그리고 가서 20년간 정말 고생을 아주 그냥 피눈물 날 고생을 하죠. 그러나 결국 언약의 계보 하나님의 축복은 야곱에게로 이어지지 않습니까? 이 차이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일을 먼저 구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치실 때 하나님 일을 먼저 구할 것을 가르치시는 것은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먼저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땅의 것도 채워주십니다. 이것이 성경적인 원리입니다. 우리 과거의 구약 성경에 보시면 구약 성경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무엇을 섬겼습니까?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습니다. 그래서 극심한 고난을 받습니다. 이 사사기를 우리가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요, 그 고난의 정도가 갈수록 더 심해집니다. 우리가 이제 새벽 예배 때 사사기를 이렇게 공부한 적이 있는데 참 저도 공부하면서 느꼈던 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갈수록 더 이스라엘 백성들 고난이 심해지고 고통스러웠습니다. 자, 그러면 이들이 왜 우상을 섬겼을까요? 이것은 농사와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절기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절기를 의지해서 절기와 하나님만 의지해서 농사를 짓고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요, 가나안 땅에 가니까 하나님만 의지하기가 너무 팍팍한 겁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땅, 저는 이제 농사를 안 지어봐서 모릅니다. 근데 농사 지어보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땅에 따라서 농사 짓는 방법이 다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이 가나안 땅을 모르잖아요, 이 사람들이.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농사 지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그때 남아있던 가나안 사람들에게 농사를 배우면서 자연스럽게 우상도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사람들의 농사법을 배우고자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도 섬기게 된 것입니다. 현실적으로 볼 때 이게 더 좋아 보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잘못된 선택이었습니다. 좀 힘들고 고통스럽더라도 하나님만 의지해서 농사를 지어야 했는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나중에 극심한 고난 가운데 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일을 먼저 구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먼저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땅의 것도 채워주십니다. 저에게 도전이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들 너무 유명해서 알겠지만 5만 번의 기도 응답을 받은 분이 있죠. 바로 조지 뮬러라는 분입니다. 이분이 바로 조지 뮬러라는 분인데요. 이 생애를 제가 보면서 좀 믿음이 떨어질 때만 딱 보면은 글을 읽으면 도전을 받습니다. 그는 세모원으로 인한 아버지 밑에서 제대로 된 교육도 받지 못했습니다. 불우한 가정 환경 속에 살았고요. 10살 때부터 아버지의 돈을 훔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삐뚤어졌겠습니까? 그리고 20살에 될 때까지 거의 동네에서 내놓은 아이 취급받았습니다. 불량 청소년이었습니다. 그러다가 20살 때 예수님께 돌아왔죠. 그리고 나서 기도하는 그리스도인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고아들을 돌보는 고아원을 운영했는데요. 이 고아의 숫자가 몇 명이냐면 2,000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성도 여러분, 아이 한 명 기르는 거 얼마나 어렵습니까? 다 자녀를 키워보신 분 다 아시겠지만 아이 한 명 기르는 거 절대 쉽지 않습니다. 부모가 없는 고아들을 기른다는 건 얼마나 어렵고 힘든 일입니까? 그는 정부의 지원도 받지 않았습니다. 특정한 부자의 후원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는 뜨거운 믿음의 기도로 60년 동안 그동안 받은 후원금을 다 지금 달러로 계산해 보니까요, 7,500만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돈의 지원을 공급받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뮬러의 기도 생활을 보면 먼저 땅의 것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순수한 마음으로 먼저 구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땅의 것도 채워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세 번째입니다. 새해에는 하나님 나라 임하기를 우리 다 같이 기도합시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새해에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우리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기도할 것이 참 많습니다. 저도 지난주 기도원 갔어요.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한 분 한 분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기도할 수 있게 배려해준 성도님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런데요, 제가 기도하다 보니 깜짝 놀란 사실을 알았습니다. 야, 기도할 게 진짜 많구나. 한 가지 기도 제목을 주셔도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다른 것은 없나 또 하면 아, 이것도 기도해야 되는구나, 저것도 기도해야 되는구나. 근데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필요를 모든 걸 다 알고 다 기도할 수 있습니까? 못하죠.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땅의 것을 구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지난주에 살펴보았듯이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고 먼저 하나님의 일을 위해 기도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죠. 우리는 지난주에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 위해서 기도해야 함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기도할 때 그 안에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포함이 됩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 하나님의 통치가 임할 때 우리는 기뻐할 수 있고 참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속히 임하기를 기도하며 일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제가 너무 자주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만 그래도 중요한 부분이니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뒤에 제자들에게 지상명령을 내렸습니다. 지상명령이 무엇입니까? 최고의 명령입니다. 저도 무식했을 때 지상명령, 아니 이 땅의 명령인가? 땅, 지혜, 윗상, 지상 이렇게 생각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지극히 높은 명령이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수없이 말씀드려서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마태복음 28장 18절 20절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바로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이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 우리는 성도로 서 있는 것입니다. 성도의 사명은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복음을 전파하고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삶의 사명의 1순위입니다. 그 외의 것은 그 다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나라에도 임해야 합니다. 그뿐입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고양시, 파주시, 서울특별시에도 임해야 합니다. 또한 작게는 우리 새소망교회 안에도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합니다. 우리가 거하고 있는 가정 가운데서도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나라에 임하기를 우리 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사는 지역 가운데 임하기를 다 같이 기도합시다. 우리가 있는 교회 안에, 가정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때 우리는 참된 기쁨과 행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통치가 임할 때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상처는 치료함을 받을 것이고 모든 것은 아름답게 회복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의 은혜를 바라보니 다 찬양 하나 합시다. 그는 여호와. 네, 찬양 하나 합시다. 네. 박수치며 찬양하겠습니다.
그는 여호와 창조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길르앗의 향유요 반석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찬양하세 할렐루야, 찬양하세 할렐루야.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자존의 하나님, 자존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 샬롬 평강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영원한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찬양하세 할렐루야, 찬양하세 할렐루야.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그는 나의 공급자, 구원의 하나님, 구주의 하나님, 아들을 보내어 그를 증거하셨네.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찬양하세, 찬양하세 할렐루야, 찬양하세 오 할렐루야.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아멘. 사랑하는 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땅의 것만 보고 기도하면 기도 제목이 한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먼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온전히 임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거짓과 부정은 다 사라지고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넘치는 이 땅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우리 가정 가운데 여러분이 함께 드리고 있는 이 새소망교회 안에서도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임하기를 같이 기도합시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고 온전한 다스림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다스리심 생각만 해도 가슴이 벅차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여러분 사모하면 그렇게 이루어집니다. 제가 지난주 기도원 갔는데요. 어떤 강사 목사님께서 자신의 일화를 말씀하시더라고요. 너무 은혜가 돼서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이 강사 목사님이 그 아버님이 위대한 부흥사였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이제 잘 부흥사를 잘 모릅니다만은 성도님들은 어쩌면 아실 분인지도 모릅니다. 그런 아주 위대한 부흥사였는데요. 이 강사 목사님하고 이제 아버님하고 어느 날 차를 타고 다 가고 있는데 보통 이 나이 드신 어르신분들, 특히 남자 어르신이 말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대화를 한번 나눠보려고 이제 한번 물어봤다 합니다. 아버지, 성령 충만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그 부흥사했던 아버지 목사님이 눈을 탁 뜨더니 사모해야 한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저도 알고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모해야 하는구나. 이 말을 듣자마자 머리를 한 대 딱 맞은 것 같았습니다. 그렇지, 사모해야 하는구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이 땅에 임하기를, 우리 가정 가운데 임하기를, 이 새소망교회 안에 임하기를, 우리 지역 안에 임하기를, 우리나라에 임하기를 우리가 사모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사모합시다. 바랍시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온전한 다스리심 속에서 참된 행복과 기쁨을 누리시는 사랑하는 소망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같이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도록 주여 한번 외치고 힘차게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도록 쭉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귀한 아버지여, 아버지 이 땅이 될 수 있도록 쭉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거하고 우리가 살고 있는 아버지여, 우리 가정 가운데, 또한 아버지 우리 지역 가운데, 그리고 우리가 지금 예배드리는 이 새소망교회 안에, 우리 가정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아버지여, 우리가 거하는 곳들이 될 수 있도록 쭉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은 어리석습니다. 사단 마귀는 우리를 공격합니다. 주여, 주의 은혜가 강력하게 임하여서 주의 통치 가운데 우리가 있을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나라에, 내가 살고 있는 지역 안에, 우리 교회 안에, 가정 안에 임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